그리고 쉐푸드 모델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또 봐요.
너무 축하해요.
화이팅해요. 콘서트 잘 봤어요, 에릭남. 네, 오빠 사랑해요. 밥 잘 먹을게요.
오빠 4년 만에 콘서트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았어요. 앞으로도 자주자주 해주고 이거 쉐푸드 모델 된 것도 진짜 축하해요. 저 매일 저녁마다 먹을게요. <laughs>
광고 잘 보고 잘 먹을게요. 고마워요.
기숙사 가서 이것만 시켜 먹을게요, 오빠.
매년 꼭 단독 콘서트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제품 이제 모델 되셨다니까 저희 많이 많이 먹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래오래 오랫동안 진짜 우리 팬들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남네이션 파이팅!
오빠 4년 만에 단독 콘서트 정말 정말 재밌게 잘 봤어요. 오늘 집 가서 에릭남 오빠가 주신 셰프도 맛있게 먹고 힘내서 열심히 살게요. 내년에도 꼭 만나요. 셰프도 화이팅!
사랑하는 에릭남 오빠와 함께하는 콘서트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. 1가구 1 에릭남 그리고 1가구 1 덮밥 우리 셰프들과 함께하세요. 맛있어요.